유튜브를 요새는 다들 라디오처럼 자기 전에 틀어놓으시는 경우 많으실 겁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계속 틀어놓으시면 숙면에 방해될 때가 많습니다. 라디오도 좋지만 중간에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실제로 유튜브에는 자동으로 꺼지는 취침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해서 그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영상이 꺼지는데요. 바로 따라해 보시죠. 화면을 보고 따라하면 됩니다. 유튜브 앱에서 유튜브를 재생화면을 터치하면 맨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설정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그걸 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여러 가지 설정 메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취침 타이머라는 메뉴를 눌러주면 됩니다. 밑에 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요. 취침 타이머를 10분부터 30분, 1시간 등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동영상 끝나면 자동으로 중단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고 원하는 시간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맨 밑에 1시간 남음이라고 취침 타이머가 설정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두시고 원하는 유튜브 듣다가 스르륵 잠이 들면 되고요. 시간 되면 알아서 꺼지기에 숙면에도 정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유용한 기능이죠. 따라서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취침 시간이 되면 알람을 통해 알려주고요. 시간 추가를 눌러서 시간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잠이 들어도 되고 잠이 안 올 때는 이렇게 시간 추가를 통해 또 한 번 연장을 해서 취침 타이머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 전에 활용하면 정말 좋은 기능입니다. 꼭 활용을 해보시고요.